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쁘띠 시술의 속사정. 오늘의 주제는 쁘띠 시술의 대표주자 보톡스! 보톡스에 대해 잘 알려지지 않은 썰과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각종 루머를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그램으로 백만 명 이상을 죽일 수 있는 독소. 십팔 세기 후반 상한 소시지에서 발생한 세균, 그 세균이 가진 독, 보툴리눔 톡신. 인체 내부에서 신경과 근육을 마비, 영 점 영영영영오 밀리그램이면 사망. 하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안과의사 앨런 스코트는 보툴리눔 톡신의 마비 기능에 주목. 극소량만 투입하면 독이 치료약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치료제 개발. 안면경련, 뇌성마비, 사시의 치료제로 맹활약하던 중 한 안과에서 우연히 주름이 펴지는 현상을 발견. 그리고 현재의 보툴리눔 톡신은 흔히 보톡스라 불리게 되고 쁘띠 시술의 한 축으로 자리잡아 이마, 미간, 눈가, 사각턱, 승모근, 종아리, 허벅지 등 다양한 곳에 사용되어 수많은 분들에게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죠. 독을 약으로 만든 거라고요? 근데 왜 보툴리눔 톡신을 보톡스라고 불러요? 아, 그럼 대일밴드랑 봉고차처럼 사람들이 다 보톡스라고 불러가지고 보톡스라고 부르는 거구나. 팩트부터 말씀드리면 상황에 따라서 맞을 수도 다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보톡스는 보툴리눔 톡신을 소량의 생리식염수에 섞어서 주사하기 때문에 얼굴이 커진다는 건 낭설입니다. 보톡스는 시술 횟수가 많을수록 내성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 하지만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다는 사실. 그렇다면 보톡스의 내성 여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보톡스 시술을 맞았는데 효과가 전보다 거의 없거나 적다라고 생각된다면 내성이 생겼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하지만 시술 횟수가 늘면서 근육의 크기나 운동량이 줄어들면서 효과가 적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내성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는 최소 삼에서 오 개월 정도의 간격을 두고 시술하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다가 맞지 않아도 주름과 근육이 더 생기지 않습니다. 보톡스의 효과는 보통 삼에서 오 개월 정도 경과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서서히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스킨 보톡스 시술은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표정 근육을 약화시켜 보톡스를 전혀 맞지 않은 사람보다 주름이 덜 생기게 예방할 수 있는데, 시술로 주름이 잘 생기지 않는 효과를 경험한 이후 점차 효과가 떨어지면서 주름이 더 많이 생긴다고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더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건 진짜 오해가 많이 있었겠다.
보톡스는 중독성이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어, 이거 저도 궁금했어요. 사실 보톡스 성분에는 중독성이 전혀 없죠. 하지만 왜 이런 루머가 있을까요? 그건 심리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톡스를 통해 사라졌던 주름이나 근육의 효과가 떨어지면 점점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불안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은 나이 상관없이 평생 아름다워지길 원하고 그로 인해 운동과 식이조절, 다양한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노력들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아름다움은 한계가 있다고 해요. 이런 한계를 뛰어넘어 남들보다 아름다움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시술은 의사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처방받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건 자신의 선택이죠. 건강함을 통한 미와 의료를 통한 미 두 가지 방식을 선택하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죠. 하지만 전 두 개를 다 할 거고요. 오래 예뻐져야죠. 보톡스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일까요? 성형수술과는 달리 간단한 시술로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더 놀라운 사실 한 가지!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은 미간을 지속적으로 주름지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 결과 자연스럽게 분노의 주름을 짓게 되는데요. 이를 보톡스를 이용해 완화시켜주면 우울증 증상도 절반으로 떨어졌다는 연구보고도 있습니다. 와, 보톡스 하나로 외모뿐만 아니라 마음도 치료할 수 있구나. 언제 어느 때나 예뻐지고 싶을 때 받는 게 좋지만 조금 더 예뻤으면 한 그 상황. 그 상황 제가 한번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예를 들면 친구 결혼식, 소개팅 자리, 파티, 혹은 저처럼 모델 일을 하시는 분들은 화보 촬영. 중요한 날을 앞두고 맞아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맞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 개인차가 있지만 스킨 보톡스는 일에서 이 주 후, 근육 보톡스의 효과는 육에서 팔 주 후가 가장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스케줄에 앞서 한두 달 전에 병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 이게 바로 즉각적인 효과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 효과를 얻을 수 있구나. 그럼 미리 중요한 일을 생각해서 병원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겠다. 그죠? 유명한 시술인 만큼 국내외로 제품 종류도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하지만 국내와 해외 약물의 효과적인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굳이 뽑자면 엘러간사의 보톡스는 오리지널이라고 불릴 만큼 그 역사가 길고 효과 효능이 검증이 많이 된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병원을 선택하기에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바로 시술 케이스가 많은 곳. 왜냐? 숙련된 의사에게 올바르게 시술을 받는다면 안전한 보톡스 시술이 되겠죠. 의사들의 시술 경험에 따라 얼굴 형태나 근육에 따른 시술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특별히 시술 케이스나 노하우가 많은 곳을 추천합니다. 예를 든다면 톡스앤필이죠. 제가 모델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어쨌든 시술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게 보톡스. 잘못 나서 입이 돌아가고 눈꺼풀이 처지는 사례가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시술 경험 많은 곳으로 가세요. 지금까지 너무 알고 싶은 보톡스에 대한 아주 다양한 루머와 궁금증들을 대차게 공개해봤습니다. 궁금증은 풀리셨나요? 저도 오늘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결론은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줄이고 싶다면 시술 경험이 많은 곳으로 가자! 여러분 안녕!